하나님 말씀은 하박국서 3장 7절부터 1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복된 주일 오고 가는 발걸음 인도하시고 우리가 서로 믿음 안에서 사랑하게 도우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도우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를 주장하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7절부터는 모든 천지 만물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나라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교회를 대적하는 나라들을 멸하시고 이스라엘을, 교회를 구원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7절에 보게니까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사사기 3장에 보게 되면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이 이스라엘을 지배했었어요. 하나님께서 옷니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죠. 미디안이 또 이스라엘을 점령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또 이렇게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습니다. 8절부터 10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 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데 자연 만물도 사용하셔서 구원하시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실 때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멈추시고 구원을 하셨죠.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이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자연 환경들을 이렇게 우연한 것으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여호수아 10장에 보게 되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싸우셨죠. 그리고 또 해도 달도 멈추신 구원의 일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 일을 말하고 있는 거죠. 12절부터 15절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말하죠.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왕을 말합니다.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나라들을 멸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 교회를 의미하죠. 교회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셀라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찬송을 부를 때 어떤 악상 기호로 봅니다. 근데 이것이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뭐 들어 올려라, 뭐 크게 부르라, 그리고 또 뭐 높은 음을 나타낸다 그러기도 하고 멈추어서 생각하라 라는 뭐 그런 뜻이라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후렴구처럼 뒤에 이렇게 그것을 맞장구 쳐주는 뭐 오늘 우리가 아멘 하는 것처럼 그런 의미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 정확한 의미는 잘 알지 우리가 못하죠. 그 다음에 16절부터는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지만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되어 회개하게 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 때문에 이제 하박국이 두려워하고 떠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역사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역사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역사라는 것을 하박국이 분명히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죠. 16절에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여러분, 우리들이 만약에 내일 아니면 모레 뭐 북한에서 우리에게 핵을 쏠 것이다. 그래서 뭐 핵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가 어떨까요? 오늘 뭐 편안하게 누워서 잠자고 뭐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그 전쟁에서 이기면 다행인데 우리가 패할 것이고 70년 동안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어떨까요? 오늘 하박국의 고백처럼 정말 내 창자가 흔들리고 내 입술이 떨리고 그리고 또 내 뼈가 썩는 아픔을 우리도 그 고통을 느끼지 않을까요? 하박국이 바벨론에 의해 이스라엘이 형벌 받을 것을 생각하니까 정말로 두려워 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은 절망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이 모든 역사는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정결케 하고 이스라엘을 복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반드시 벌할 것이라는 것을 하박국이 분명히 믿기 때문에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고통을 통해서 회개하고 새롭게 되는 구원의 역사이기 때문에 하박국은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17절부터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다 감찰하세요. 누가 악한 생각, 말, 행동을 하는지, 그 다음에 누가 선한 생각, 말, 행동을 하는지 하나님이 다 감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선을 행한 자에게 상을 주실 계획을 세우고 계시고 또 지금도 상을 주시죠. 그리고 악을 행한 자에게 벌 주실 계획을 세우고 계시고 또 이 땅에서도 벌을 주십니다. 최종적인 상과 벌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때 이루어지게 될 것이죠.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일지라도 범죄하면 하나님은 징계하신다라는 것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는 구원을 위한 징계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죠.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온 땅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의 주변 상황이 어떻든 간에 흔들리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련한 우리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판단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악인들을 왜 심판하지 않는가? 의인들을 왜 구원하지 않는가? 라고 늘 의심하고 불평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알려주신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